충성! 네, 반갑습니다. 제가 한 2주 정도, 3주 건너뛰어가지고 오늘 나온 것 같은데, 하루가 다르게 이 대한민국에서는 희귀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번 3.1절 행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독립애국자, 독립지도자 리스트에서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박사를 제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윤석열의 정체성을 확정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것을 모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없이 대한민국의 건국이 됐다, 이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승만 박사를 제한 나머지 10분의 지도자라는 것들이 이승만이 없으면은 다 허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는 연설 때마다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27번 외쳤니? 50번 외쳤니? 이딴 소리로 대한민국 애국 세력을 산산조각을 내고 있습니다. 국민이라는 것은 한 지도자의 중요성에 있는 거지 국민의 수준에 있지를 않습니다. 국민이라는 것은 먹고 살기 바쁘고 무엇을 어떻게 해서 남보다 잘난 삶을 살아갈까, 이것이 국민의 본질인데, 지도자를 잘 만나면은 그 국민은 위대한 국민이 되고 잘못 만나면 개 같은 국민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을 기점으로 해서 이미 사망 선고를 받은 지가 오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윤석열이가 대한민국의 희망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김무성이가 시작해서 대한민국 정통 우파라는 우파당의 핵심을 폭파시켜서 그로부터 발생하는 온갖 오피니언 리더라고 하는 유튜버라고 하는 것들이 대한민국이라는 정체성을 훼손하고 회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현실은 공산당을 무찌르자, 좌파를 때리부수자 이렇게 구호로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나 저나 스스로 한 사람이 자립하고 자존해서 반대한민국 세력과 좌파와 빨갱이들을 대할 때만이 대한민국은 자정력을 가지고 국가 회복의 기틀에 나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피니언 리더라는 사람들이 싸우자 무찌르자 이딴 소리만 하고 윤석열의 뒷공문에 붙어서 거기에서 나오는 더러운 것을 빨아먹으면서 우파라고 하고 대한민국의 중추 세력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확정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저와 생각이 다를 수는 있지만은 제 생각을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제가 얘기한다 해서 다 여러분이 내 생각을 듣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이 나라를 살리고 국민이라는 위치, 자존이라는 위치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은 제 말이 여러분과 공감을 이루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 생각에서 제 말씀을 드립니다. 준비해온 원고로 제 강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그리고 애국자 여러분, 반대한민국 범법자였던 자들이나 국가보안법 위반의 죄로 전과가 있거나 조국 대한민국의 발전에 방해하여 적국과 내통한 이력이나 부역한 이력이 있는 자들이 대한민국의 통치 그 정점 청와대나 국회의 의원으로 입성한 것을 세대의 변화, 세태의 변화, 정권 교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이것이 어찌 정권 교체이고 세상의 변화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적에게 나라를 유린당한 것이고 적에게 국가를 통째로 내어준 것, 항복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 여러분, 현실이 이럴진데 어찌 저 악의 세력과 타협이 있겠으며 어찌 저 적들에게 빵을 구걸한다는 말입니까? 어찌 저 괴뢰들에게 선의를 바랄 것이며 조국 대한민국의 번영을 저들에게서 구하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범법자로 몰아 수십 년 감옥형을 넣을 때 조국 대한민국도 같이 죽었다는 사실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망나니 자유대한민국의 그 명을 끄는 자, 그 자가 누구란 말입니까? 우리는 남에게는 철저하고 나에게는 타협하는 삼류 시민이나 백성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자가 지금 이 자유대한민국의 권좌에 앉아서 망나니 춤사위를 연일 해대고 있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3.1절 기념식장에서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없앤 것은 김일성을 건국의 지도자로 하자는 의도이고 적의 선전선동으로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한 그 사건, 그것은 국민적 합의를 이루지 못한 그 사건을 58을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정체성 훼손을 목적한 자유대한민국의 괴수인 김일성에 대한 충성맹세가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근본 없는 그곳에서 나서 패망의 선봉자가 된 윤석열과 그 패거리가 아닙니까? 국가라고 하는 것의 주체는 국민, 주권, 영토로 가는 것, 이것을 바로잡고 희미해져가고 망개진 그 선을 바로 실선으로 그어서 후대의 번영과 안녕을 도모하고자 하는 것이 지도자이고 대통령의 본분일진데도 불구하고 기본을 제하고 기본을 팽개치며 국가의 융성을 이룬다고 선전선동하는 즉 가증한 모습이 여러분의 두 귀와 눈에는 들리거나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의 헌법 전문에 나타난 반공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의 족적으로 그 실체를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1948년 7월 12일 초대 제헌국회에서 제정한 이승만의 헌법 전문은 기미 3.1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세계에 선포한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여 이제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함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국가 독립을 위한 정신의 계승을 잇고자 하는 의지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962년 12월 26일 5차 개헌은 박정희 혁명정권은 3.1운동 정신과 4.19, 5.16을 넣었고 1980년 10월 27일 제8차 개헌을 한 전두환 정권에서는 그 전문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계승하고 라고 하는 것으로 4.19와 5.16을 빼버렸습니다. 1987년 10월 23일 대한민국 제9차 개헌에서는 노태우 정권은 3.1운동과 4.19를 넣고 5.16을 다시 제하였습니다. 이것이 오늘 대한민국의 거죽, 껍데기, 대한민국의 헌법 그 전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한국전쟁의 정신은 대한민국 전문에 넣지 않는 것입니까?
왜 넣고자 하는 인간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한국 정신의 정신은, 한국 전쟁의 정신은 자유민주주의 정신, 쟁취 전쟁이요 사건이었습니다. 세계사에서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유일무이한 이 전쟁에서 우린 자유민주주의 쟁취를 위한 한 국민이고 상징이며 산실 그 실체입니다. 자유대한민국 어디로 가는 나라입니까? 자유대한민국 어디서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아니 자유대한민국에는 세계적 지도자 이승만과 박정희가 있으며 세계 자유를 향한 핏부림이 이 땅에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 이 땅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세계사적으로 쟁취한 위대한 국민이고 그 땅이며 대한민국입니다. 유일무이한 세계적 정신, 무에서 유를 창조한 위대한 실체가 현재한 나라, 그것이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정신은 이승만 대통령의 영원한 자유정신과 자유대한민국은 박정희 자주, 자립, 자조, 창조정신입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결을 보고 놀라지 말고 도도히 흐르는 자유대한민국의 대하를 보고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